삶을 바꾸는 건 운이 아니라 태도다. 요즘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을 때. 지하철에서, 퇴근길에서, 잠들기 전에 그런 생각들이 밀려올 때가 있잖아요. 마치 세상이 나만 두고 앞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구름과 달빛의 루아입니다. 오늘 밤은요, 수많은 이들에게 차갑지만 따뜻한 위로가 되었던 세이노의 말을 선물하고 싶어요. 세상은 당신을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하지만 스스로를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길이 열린다. 지금부터 이 문장과 함께 단단한 마음으로 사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이 책에는 달콤한 위로가 없습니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 단칼에 베는 문장이죠. 하지만 그 불공평함 속에서도 스스로를 믿는 사람은 결국 버텨낸다. 처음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솔직히 조금 서운했어요. 그래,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건 나도 알아. 근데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런데 이상했어요. 며칠이 지나도 그 문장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아, 이건 위로가 아니구나. 각성이구나. 세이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이 힘든 이유는 세상이 불공평해서가 아니라 내가 아직 단단해지지 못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이 문장은 처음엔 차갑지만 곱씹을수록 따뜻해져요. 왜냐하면 이건 누군가가 나를 구해줄 거야 라는 기대가 아니라 나는 나를 구할 수 있어 라는 믿음의 이야기니까요. 그리고 이 문장도 있어요. 성공이나 돈보다 먼저 나오는 단어가 태도인데요. 삶은 공평하지 않다. 그러나 태도만큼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등산을 떠올립니다. 산에 오르는 사람들을 보면요. 누군가는 평평한 숲길을 걷고 누군가는 돌길을 헉헉대며 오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기도 해요. 불공평하죠. 당연히 불공평합니다. 하지만요, 정상에 도착했을 때 부는 바람은 누가 올라왔든 누구에게나 똑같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그 바람을 맞이하는 건 멈추지 않고 정상에 도착한 사람들만 누리는 행복이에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길은 다르지만 멈추지 않는 사람만이 결국 그 바람을 맞이합니다. 세상이 너를 도와주지 않아도 너는 스스로를 포기하지 말라. 이 말이 냉정하면서도 따뜻하게 다가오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모든 게 버겁던 시절. 노력해도 결과가 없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만 보이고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그때 우연히 이 문장을 읽었어요. 남보다 느리다고 해서 실패한 게 아니다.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은 이미 이기고 있다. 그 문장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도 나는 버티고 있으니까 괜찮아. 그때부터 조금씩 달라졌어요. 세상이 내 편이 아니어도 내 마음만큼은 내 편이 되어주기로 했으니까요.
삶은 완벽하게 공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요, 태도만큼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그리고 그 태도 하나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습니다. 오늘 하루 이 세 가지 마음을 기억해 보세요. 남과 비교하지 말기. 남의 속도가 아닌 나의 방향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기. 느려도 괜찮아요. 멈추지만 않는다면 말이에요. 스스로를 믿기. 세상이 아니라 나에게 기대보는 거예요. 단단한 태도는요, 크게 외치는 의지보다 조용히 반복되는 믿음에서 자랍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이 특별한 이유는요, 그 어떤 철학보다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묵묵히 견디고 있는 그 하루하루가 이미 성장의 증거라는 걸 부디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문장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세상은 당신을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하지만 스스로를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길이 열린다. 삶이 힘들어질수록 우리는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삶을 바꾸는 건 운이 아니라 태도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내 마음은 언제나 내 뜻대로 단단해질 수 있다. 오늘 밤 그 단단한 마음이 여러분의 하루에도 잔잔히 스며들길 바랍니다. 오늘도 구름과 달빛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내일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